어머니, 이번 제사 준비도 그렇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제대로 하려면 어머니가 돈부터 정리해 주셔야죠.
뭐라고? 내 시아버지 제사를 앞두고 내 입에서 돈 얘기가 나오니?
저희가 아들이잖아요. 결국 다 우리 몫일 건데 미리 정리해 주시는 게 맞죠? 어머니 돌아가시면 누가 제사 지내겠어요? 아들이 지내야죠. 그러니까 미리 달라는 거예요.
가영아, 제사를 핑계 삼아 돈을 요구하다니 너무한 거 아니니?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대화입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사연 시작 전에 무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도 눌러주시면 큰 행운이 밀려 들어올 거예요. 어머니의 행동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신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0을 맞은 이명혜라고 합니다. 제 인생을 한마디로 표현하라면 성실이라는 단어가 가장 어울릴 것 같아요. 남편과 젊을 때부터 뼈 빠지게 일하며 가정 하나 지켜내는 게 제 삶의 전부였고, 덕분에 늦은 나이지만 마음 편히 밥상 앞에 앉을 수 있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남편은 평생 저와 고생을 같이 했지요. 손에 물집이 터져 굳은 살이 박혀도 웃으며 일했던 사람이었어요. 전통을 소중히 여겼고 특히 제사에는 늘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 모습이 제게는 든든한 울타리였고, 그래서인지 저도 제사상 앞에 서면 마음이 한없이 숙연해지곤 합니다. 저희 가족은 아들과 딸 하나씩 있어요. 아들 준성이는 40대 중반인데 성격이 참 착합니다. 그런데 너무 착한 게 탈이지요. 자기 주장보다 아내 눈치를 먼저 살피는 모습에 늘 답답한 마음을 삼켜야 했습니다. 딸 혜영이는 그런 오빠와는 달라요. 30 넘어 혼자 독립해 꿋꿋하게 살아가는데 힘든 와중에도 언제나 제 편이 되어주는 버팀목 같은 아이예요. 문제는 며느리 가영이에요. 겉으로 보면 반듯하고 점잖아 보이지만 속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오래 살아온 눈으로 사람 속을 읽는 법을 아는데 가영이는 돈 이야기를 할 때마다 그 본심이 드러나요. 자기 돈은 꼭 쥐고 절대 쓰지 않으면서 누군가 내주길 당연하게 여기는 모습이 습관처럼 배어 있어요. 그런 성향이 처음부터 눈에 띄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 결혼 초반부터 조금씩 보였어요. 어느 날이었죠. 같이 장을 보러 갔는데 카트에 이것저것 담더니 계산대 앞에서 갑자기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며 뒤로 물러나는 거예요. 제가 카드를 꺼내니 기다렸다는 듯이 짐을 포장하기 시작했지요. 계산을 마치고 나오는데 가영이가 말했습니다.
어머니랑 같이 오니까 좋네요. 이렇게 든든하게 장도 보고.
그 말투에 저는 씁쓸하게 웃었지만 속으로는 내가 언제까지 이 아이 장바구니까지 책임져야 하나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또 한 번은 집에 놀러 온 날이었어요. 제가 불고기를 넉넉히 양념해 놓고 반찬도 정성껏 만들어서 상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가영이가 식사 후 슬쩍 말하는 겁니다.
어머니, 이 반찬 좀 싸가도 되죠? 요즘 반찬 가게에서 사 먹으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어머니, 솜씨가 훨씬 좋아서요.
그 말 자체야 고마운 말일 수 있겠지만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올 때는 빈손으로 와서 배불리 먹고 갈 때는 반찬까지 바리바리 싸가면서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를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뻔뻔했던 건 남편 생신날이었어요. 온 가족이 모여 간단히 식사를 했는데 딸 혜영이가 케이크랑 작은 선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반면 가영이는 웃으며 말하더군요.
저희는 아직 대출도 있고 애 학원비도 많아서요. 대신 어머니가 좋은 걸 준비하셨을 테니 저희는 마음으로 축하드릴게요.
순간 분위기가 싸해졌고 남편은 괜찮다며 웃었지만 제 가슴은 무겁게 내려앉았어요. 아들의 가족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으면서 최소한의 성의조차 보이지 않는 모습에 저는 속으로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쌓이다 보니 저는 며느리를 볼 때마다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딸 혜영이가 들를 때마다 제 속을 읽은 듯 말합니다.
엄마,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언니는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 말이 위로가 되긴 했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의 속내가 점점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가영이가 이렇게까지 심하게 변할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살림이 빠듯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언젠가는 달라질 거라 스스로를 위로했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깨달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아이의 관심은 오직 돈뿐이라는 사실요. 남편은 입원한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이미 몸이 많이 쇠약해져 있었습니다. 의사는 긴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고 저는 병원에 붙박이처럼 있으면서 옷을 갈아입히며 손발을 닦아드렸습니다. 병실 의자에 앉아 있으면 남편의 숨소리가 고르게 들리는 순간조차 감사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 한구석은 늘 조마조마했지요. 언제 또 무슨 얘기를 꺼낼까 가영이의 얼굴이 떠오르기만 하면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예상대로 가영이는 병문안을 와도 남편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병실에 들어서자마자 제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지요.
어머니, 입원비는 얼마나 돼요? 솔직히 저희가 감당하기는 어려워요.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아직 인사도 남편 안부도 묻지 않은 채 처음 꺼낸 말이 고작 병원비라니. 남편은 기침을 하며 힘겹게 눈을 떴고 제 손을 더 꼭 잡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가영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차마 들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차갑게 말했지요.
내 아버지 병원비는 내가 책임진다. 너희는 신경 쓰지 마라.
그러자 가영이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조금도 미안한 기색 없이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다행이네요. 저희는 지금 대출 갚느라 정말 빠듯하거든요. 게다가 아이 학원비만 해도 몇백이에요. 저희한테 병원비까지 맡기시면 우리 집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겐 남편의 생명이 가장 중요했지만 며느리 눈에는 자신의 생활이 더 소중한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이 아이는 지금 아버지가 누워있는 걸 눈으로 보고도 왜 돈 얘기밖에 할 줄 모르나 하고 이를 악물었습니다. 아들 준성은 옆에 서서 멀뚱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제가 매섭게 눈길을 주자 그제야 머뭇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가영아, 좀 자제해. 아버지 앞이잖아.
그러나 그 목소리는 너무 약했고 가영이는 아예 못 들은 척 고개를 돌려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병원 식당에서 죽을 사오려고 줄을 서 있는데 가영이가 따라와서는 또 한마디를 얹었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저희는 이렇게 병원에 자주 올 시간도 빠듯해요. 애들도 돌봐야 하고 회사 일도 있고요. 그러니 병원비는 물론이고 돌봄도 어머니가 알아서 하시는 게 맞죠. 저희는 형편상 도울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순간 제 손에서 들고 있던 쟁반이 덜컥 흔들렸습니다. 남편의 병환이 날로 심각해지는데 며느리는 그저 자기 집 사정을 늘어놓으며 책임을 통째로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혜영이는 매일같이 퇴근 후 병원에 들러 남편 손을 잡아주고 저를 대신해 간호를 도왔습니다.
엄마, 오늘은 제가 아버지 곁에 있을게요. 엄마는 좀 쉬세요.
그 목소리 하나에 제 마음이 눈 녹듯 풀렸습니다. 하지만 침대 옆에서 제 손을 꼭 쥔 남편과 그 옆에 앉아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는 가영이가 나란히 있는 풍경이 저를 다시 얼어붙게 했습니다. 밤이 깊어 병실 불이 꺼진 뒤에도 가영이의 말이 귓가에서 맴돌았습니다.
저희는 힘들어요. 우리 생활부터 지켜야 해요.
그 소리가 마치 쇠모처럼 제 가슴에 박혀서 아무리 눈을 감아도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의 병세는 더 이상 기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의사가 조심스레 고개를 저을 때마다 제 가슴은 철렁 내려앉았고 병실 공기조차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남편은 눈을 감은 채 숨을 몰아쉬었고 저는 그 손을 붙잡고 속으로 계속 기도했습니다.
여보, 조금만 더 힘내요. 아직 나한테 하실 말씀 많잖아요.
그런데 그 무거운 순간에도 며느리 가영이는 입을 열었습니다.
병실 구석에 앉아있던 그 아이가 고개를 내밀더니 제게 속삭이듯 말했지요.
어머니, 이제 미리 정리해 두셔야 하지 않을까요? 아버님이 언제까지 버티실지 모르는데 재산 문제가 나중에 커지면 서로 힘들어져요.
순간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아직 남편은 살아계시고 눈앞에서 숨을 쉬고 있는데도 며느리의 관심은 오직 재산뿐이었습니다. 제가 이를 악물고 대답했습니다.
가영아, 지금 내 아버지가 어떻게 계신지 안 보이니? 살아계신 분 앞에서 무슨 정리 타령이냐?
그러자 가영이는 태연한 얼굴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도 현실적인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은 딸보다 더 큰 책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들 몫을 확실히 해두셔야 해요. 변호사 불러서라도 지금 정리해두는 게 나중에 불필요한 말 안 나오고 좋잖아요.
그 순간 옆에 앉아있던 남편이 희미하게 눈을 떴습니다. 떨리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며 마치 미안하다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저는 남편 손을 더 꼭 잡으며 속으로 울부짖었습니다. 여보, 듣지 마요. 당신이 지켜온 집안이 이렇게 돈 때문에 더럽혀지는 걸 원치 않으실 거예요. 아들 준성은 옆에 서 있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만 굴리며 상황을 피하려고만 했습니다. 저는 준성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너는 내 아내가 이런 소리를 하는데도 가만히 있을 거냐? 내 아버지가 아직 살아 계신데 이 자리에서 무슨 얘기가 오가는지 알기나 하냐?
준성은 머뭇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냥 가영이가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그 말에 제 속이 확 뒤집혔습니다. 현실, 아버지가 마지막 숨을 몰아쉬고 있는데 그 현실이 고작 돈과 재산이란 말입니까? 딸 혜영이는 그 순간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조용히 아버지 곁으로 다가가 손을 잡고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예요. 혜영이요. 아직 저랑 같이 산책도 가고 여행도 가셔야 하잖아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그 따뜻한 목소리가 병실 공기를 울렸습니다. 그러나 가영이는 여전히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며 무심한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마지막 힘을 내듯 손끝으로 제 손을 꼭 움켜쥐었습니다. 그 미세한 떨림이 제 가슴을 찢었습니다. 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래, 내가 끝까지 지켜낼 거다. 돈밖에 모르는 저 아이에게 우리 집안의 뿌리를 절대 맡기지 않겠다. 그날 밤 저는 병실 의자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한참을 울었습니다. 밖에는 여전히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지만 제 마음속은 캄캄한 동굴 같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 수 있었던 건 하나였습니다. 이 분노는 반드시 터져나올 것이고 그날이 머지않아 다가오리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남편은 결국 그날 밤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제 손을 꼭 잡고 있던 따뜻한 온기가 서서히 사라질 때 저는 그 어떤 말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눈물조차 쉽게 흘러나오지 않았습니다. 온몸이 돌덩이처럼 굳어버려서 울고 싶어도 울 수가 없었지요. 그저 마음 깊은 곳에서 여보, 고생 많았어요. 이제 편히 쉬세요라는 말만 메아리쳤습니다. 장례식장이 마련되고 친척과 지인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남편의 인품을 아는 이들이 조문할 때마다 저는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거운 자리에조차 며느리 가영이는 똑같았습니다. 상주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할 아들 대신 자기 자리에서 눈을 굴리며 다가와서는 제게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조의금은 어떻게 정리하실 거예요? 이 많은 돈이 오고 가는데 잘 정리하셔야죠.
그 순간 제 손끝이 부르르 떨렸습니다. 남편이 아직 차갑게 누워 계신데 이 아이 입에서 나온 말이 조의금이라니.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그런 얘기 꺼낼 때가 아니다. 내 시아버지 영정 앞에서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냐.
그러자 가영이는 입술을 삐죽 내밀며 속닥였습니다.
저희도 알아야 하잖아요. 조의금이며 집도 그렇고 아버님 명의로 된 게 아직 많을 텐데 혹시 다 어머니 앞으로 넘어간 거예요?
마침 그때 변호사가 정리해둔 서류를 확인한 친척 한 분이 제게 조심스럽게 와서 귀띔했습니다. 남편이 생전에 모든 재산을 제 앞으로 이미 이전해 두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저는 남편의 그 마음에 또 한 번 눈물이 쏟아질 뻔했지만 꾹 참았습니다. 반면 며느리 가영이의 표정은 굳어졌습니다. 얼굴이 사색이 되더니 눈동자가 파르르 떨렸습니다.
뭐예요? 다 어머니 앞으로 넘어갔다고요? 그럼 저희는요? 준성 씨는 아들이잖아요. 왜 저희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며느리는 목소리를 높이며 따졌습니다. 주변에 있던 친척들이 흠칫 고개를 돌렸고 저는 차갑게 눈길을 주었습니다.
내 시아버지가 살아 계실 때 다 정리하신 거다. 너희한테 돌아갈 건 없다. 지금은 장례식이다. 그만해라.
그러나 가영이는 씩씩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다 이상해. 어떻게 이렇게 일방적으로 해요? 앞으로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알았습니다. 이 아이는 앞으로도 계속 저를 괴롭히겠구나. 조의금, 재산, 상속, 제 남편이 남긴 마음은 조금도 헤아리지 않고 오직 돈만 쫓는 눈빛이었으니까요. 남편의 장례가 끝나고 저는 텅 빈 집에 돌아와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영정사진 속 남편이 환히 웃고 있었지만 제 가슴은 무겁게 내려앉았습니다. 그런데도 마음 한구석에는 묘한 다짐이 피어올랐습니다. 여보, 이제부터는 내가 해야 할 몫이에요. 당신이 평생 지켜온 집안을 돈에 눈이 먼 며느리 손에 절대 맡기지 않겠어요.
시간은 흘러 어느덧 남편의 첫 제사를 준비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제사상은 남편이 평생 소중히 여긴 자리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준비를 시작했는데 그 와중에 가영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제사 준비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솔직히 저희가 직접 다 챙기긴 힘들어요. 그러니까 돈부터 주셔야죠. 그래야 저희가 움직일 수 있죠.
순간 제 귀가 의심스러웠습니다. 남편의 첫 제사를 앞두고 제게 들려온 며느리의 첫 마디가 또 돈이라니. 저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가영아, 이번 제사는 내 시아버지의 첫 제사다. 돈 얘기할 때가 아니다.
그러나 가영이는 조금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건 이유가 있는 거예요. 돈 안 주시면 제사 참석 못해요. 앞으로 어머니 돌아가셔도 재산은 없을 거예요. 저희가 다 짊어질 수는 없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또 끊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남편의 영정 앞에서, 그리고 이제는 제사까지 돈을 들먹이며 협박하는 며느리. 제 분노는 점점 고요하게 가라앉다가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 이제 끝까지 가보자. 내가 이 아이에게 휘둘리느니 차라리 모든 걸 정리해버리겠다. 남편의 첫 제사날, 저는 전날부터 장을 보고 새벽같이 일어나 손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제사 음식을 정성껏 만들었지요. 여보, 첫 제사만큼은 꼭 당신이 좋아하던 음식으로 차려드려야지. 제 마음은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 시간이 다가올 무렵 가영이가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습니다. 손에는 음식 봉지 몇 개를 들고 있었지요.
어머니, 음식은 이걸로 하세요. 제가 일부러 주문했어요. 요즘은 다 이렇게 배달해서 하잖아요. 손수하실 필요 없죠.
순간 저는 멍해졌습니다. 투박한 비닐봉지 속에는 잡채, 갈비찜, 나물이 들어있었지만 전부 배달 음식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남편이 생전에 얼마나 제 손맛을 귀하게 여겼는지 그 정성을 알면서도 첫 제사상을 이런 식으로 던져놓다니. 제가 굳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가영아, 첫 제사인데 이걸로 대신하겠다고?
가영이는 오히려 뻔뻔하게 웃으며 말했지요.
첫 제사니까 배달 음식이라도 준비한 거예요. 근데 어머니, 저희가 돈을 미리 쓴 게 있으니까 빨리 정리해 주셔야죠. 안 그러면 다음부터는 이런 것도 없어요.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제사에 모인 친척들이 서로 눈치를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아이고, 첫 제사인데 음식이 이게 뭐냐. 형수님이 평생 손맛으로 정성껏 차리던 집이었는데 저 며느리 참.
그 말들이 제 귓가를 파고들며 얼굴이 화끈 달아올랐습니다.
영정사진 속 남편이 저를 똑바로 바라보는 것 같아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제 체면이 산산이 부서지는 순간이었지요. 가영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덧붙였습니다.
솔직히 저희 사정도 생각하셔야죠. 저희가 계속 이렇게 제사 챙기려면 비용을 보장해 주셔야 한다니까요. 안 그러면 저희도 더는 못해요.
저는 손이 떨려 젓가락도 제대로 잡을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첫 제사상을 앞에 두고 며느리 입에서 나온 말이 돈 없으면 제사 없다라니. 속에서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며 겨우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 첫 제사다. 제발 이런 소리 하지 마라.
하지만 가영이는 코웃음을 치며 말했지요.
어머니가 알아서 다 하시겠다면 저야 상관없어요. 근데 저희한테 뭘 바라진 마세요. 돈 정리 안 해주시면 저흰 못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남편의 첫 제사마저 돈으로 욕보이는 이 아이와 더는 같은 식탁에 앉을 수 없다는 것을요. 친척들의 눈길 속에서 저는 속으로 단단히 다짐했습니다. 그래, 이제는 끝내야겠다. 이대로라면 남편의 제사뿐 아니라 내 남은 삶까지도 저 아이 손에 짓밟히고 말 거다. 모든 걸 정리하자. 이 아이에게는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다. 그날 제 마음속에서 결심이 굳게 자리 잡았습니다. 남편의 제사를 욕보인 그 순간이 제가 더 이상 미루지 않고 재산을 정리하기로 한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제사날이 지나고 며칠 뒤 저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친척들 앞에서 고개조차 들 수 없게 만든 며느리의 언행, 남편의 영정 앞에서조차 돈만 입에 올리던 그 뻔뻔스러운 태도, 그 모든 게 제 뼛속까지 파고들어 한순간도 잊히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함께 지켜온 다정과 제 체면이 바닥에 떨어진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는 미룰 수 없다고. 이대로라면 남편의 제사뿐 아니라 제 노후까지도 가영이 소나기에 짓밟히고 말 거라고요. 저는 변호사를 찾아가 남편이 생전에 제 앞으로 이전해둔 재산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일부는 제 노후 생활비로 묶어두고 일부는 딸 혜영이 앞으로 증여했지요. 저는 혜영에게 말했습니다.
혜영아, 내가 평생 내 곁에서 함께 해줬다. 아버지 돌아가실 때도 제사 준비할 때도 너밖에 없더라. 엄마는 이제 내게 기대고 싶다.
혜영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그런 말씀 마세요. 앞으로도 제가 옆에 있을게요.
며칠 후 가영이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 표정을 살피며 억지로 웃음을 짓더군요.
어머니, 지난번엔 제가 좀 심했죠? 죄송해요. 앞으로는 잘할게요.
그 목소리에는 진심이 없었습니다. 저는 곧장 대답했습니다.
가영아, 그럴 필요 없다. 이미 다 끝났다.
가영이는 눈을 크게 뜨며 물었습니다.
뭐가 끝났다는 거예요?
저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내가 그토록 원하던 돈, 재산 다 정리했다. 너희한테 돌아갈 건 없다.
그 순간 가영이의 얼굴이 새빨개지더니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니, 이게 무슨 횡포예요? 아들이잖아요. 준성 씨는 어머니 아들이잖아요. 어떻게 딸만 챙기고 우릴 배제할 수 있어요?
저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대꾸했습니다.
내가 뭐라 했니? 돈 안 주면 제사 참석 안 하겠다 했지? 그럼 참석하지 마라. 내 시아버지 제사는 내가 지낸다. 내가 죽은 뒤에도 혜영이가 지낼 거다. 넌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라.
가영이는 치를 떨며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어머니, 이렇게까지 하시면 저희도 가만히 안 있어요.
저는 단호히 쏘아붙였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내가 무슨 짓을 하든 달라질 건 없다. 내가 한 말, 내가 한 짓, 다들 똑똑히 봤다. 이제 이 집에 내 자리는 없다.
아들 준성이 그제야 중재하려 나섰습니다.
엄마, 그래도 제가 아들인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저는 준성을 향해 고개를 저었습니다.
너도 똑같다. 내 아버지가 위독할 때도 내 옆에 있던 건 내 아내의 돈 타령뿐이었고 넌 그걸 막지 못했다. 아니, 막을 생각조차 없었지. 그런 아들, 그런 며느리에게 내가 무엇을 더 기대하겠니?
방 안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가영이는 씩씩대며 문을 쾅 닫고 나갔고 준성은 고개조차 들지 못한 채 따라 나섰습니다. 조용해진 거실에 남은 건 저와 혜영뿐이었습니다. 혜영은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잘하셨어요. 아버지도 지금은 편히 눈 감으셨을 거예요.
저는 그 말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눈물은 억울함도 서러움도 아니었습니다. 속이 시원하게 뚫린 듯한 눈물이었지요. 며칠이 지나자 가영이가 다시 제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평소 같지 않게 얼굴을 잔뜩 구기고 억지로 울먹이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어요. 지난번엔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앞으로는 다시 안 그럴게요. 제사도 제대로 모실게요. 용서해 주세요.
겉으론 고개를 숙였지만 눈빛은 여전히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눈빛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후회가 아니라 돈줄이 끊겼다는 두려움뿐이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가영아, 그만해라. 내 눈빛이 뭘 원하는지 나는 다 안다. 진심 없는 사과는 필요 없어. 내가 이미 결정한 건 변하지 않는다. 이 집에 내 자리는 이제 없어.
순간 가영이의 얼굴이 다시 굳어지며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가영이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듯 조용히 나갔습니다.
혜영이가 제 옆에 와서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엄마, 잘하셨어요. 이제야 엄마 마음이 편해지셨을 거예요.
저는 남편의 영정 앞에 앉아 속삭였습니다.
여보, 이제 걱정하지 마요. 당신 재산은 내가 지킬 거고 나머지는 혜영이가 이어갈 거예요. 이제는 정말 내 마음이 편하네요.
영정사진 속 남편이 잔잔히 웃는 듯 보였고 제 마음 깊은 곳까지 후련하게 풀려갔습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어머니의 행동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신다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